아마 신과의 대화라는 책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책이죠. 근데 이 책이 말하는 핵심 메시지가 대체 뭘까요? 어떻게 우리 내면에서 그것도 아주 깊은 곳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걸까요? 오늘 바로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보는 것하고 아는 것. 이 둘이 과연 같을까요? 아니면 뭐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일까요? 이 책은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아주 깊고 심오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책에서 드는 비유가 정말 재밌는데요. 바로 이거예요. 신은 사실 어디에나 있어서 우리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존재를 진짜로 찾아내지는 못한다는 거죠. 혹시 월리를 찾아라 게임 아세요? 딱 그거랑 같다는 거예요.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는 거죠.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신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걸까요? 책에서는 첫 번째 열쇠로 알고자 하는 기꺼움이라는 걸 제시하는데요. 이게 그냥 단순히 신을 믿습니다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하고 알고자 하는 기꺼움이 뭐가 다르냐 한번 보죠. 믿음은 뭐랄까 그냥 아, 신은 존재해 하고 인정하는 수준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알고자 하는 기꺼움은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들, 심지어는 내가 배운 종교적인 가르침까지도 일단은 다 내려놓고 어, 혹시 내가 틀렸을 수도 있나? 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신을 만날 준비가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을 직접 경험하는 문을 여는 열쇠라는 거죠.
이 깊은 대화를 시작하려면 딱 세 단계가 필요하다고 해요. 첫째는 준비 단계. 이건 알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신이 존재할 거야 라고 믿는 거예요. 둘째는 기꺼움의 단계인데요. 기존의 내 생각을 넘어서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활짝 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할 수 있음의 단계. 여기서는 우리를 심판하거나 벌하지 않고 그냥 조건 없이 사랑해주는 그런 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겁니다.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이렇게 놀라운 통찰들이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무슨 대단한 학자가 연구해서 알아낸 것도 아니고 깊은 명상을 하다가 얻은 것도 아니었어요. 놀랍게도 한 인간의 아주 깊은 절망 속에서 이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닐 도널드 월시. 천구백구십이 년에 이 사람의 인생이 말 그대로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정말 모든 게 한꺼번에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깨지고 삼십 년 넘게 일구어온 커리어도 막다른 길에 부딪히고 심지어 건강까지. 모든 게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분노와 좌절감에 잠에서 깬 그가 노란색 메모지를 꺼내 들고 신을 향해서 질문을 막 미친 듯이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대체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입니까? 하는 그런 절박한 외침이었죠.
바로 그 순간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질문을 쏟아내고 이제 펜을 내려놓으려고 하는데 어라? 손이 멈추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귀로 들리는 어떤 목소리가 아니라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생각들. 책에서는 이걸 소리 없는 소리라고 표현하는데 이 소리가 그의 질문에 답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놀라운 대화가 그렇게 시작된 거죠. 자, 이제 이 대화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가장 복잡하면서도 중요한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에고입니다. 우리 보통 에고하면 뭔가 좀 부정적이고 없애야 할 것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에고의 진짜 목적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에고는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게 나야 라고 생각하는 일종의 정신적인 틀 같은 거예요. 우리의 진짜 모습이라기보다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정의하기 위해 만든 생각 덩어리 같은 거죠. 자, 그럼 이 에고라는 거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여기에 대한 책의 대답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놀랍게도요, 이 책에서는 에고가 우리의 적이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우리가 이 삶을 경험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도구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세상에 추위라는 게 없다면 우리가 따뜻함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을까요? 아마 힘들겠죠. 마찬가지예요. 모든 게 그냥 하나인 상태에서는 나라는 특별한 존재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에고가 나와 나 아닌 것을 구분짓는 일종의 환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덕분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랑이나 기쁨, 성장 같은 것들을 실제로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에고 그 자체가 아니라 강한 에고라는 거예요. 이 강한 에고는 어디서 오냐면 나는 뭔가 부족해 라는 깊은 믿음에서 시작돼요. 그래서 자꾸만 밖에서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자신을 증명하려고 애쓰는 거죠. 반면에 진짜 자기 사랑은 뭐냐? 우리 모두가 사실은 다 연결된 하나라는 그 참된 자신을 아는 데서 오는 거예요. 이걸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겸손해지고 나와 너를 나누던 그 분리의 환상이 스르르 녹아내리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개념들이 결국에는 딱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그 해답이 저 멀리 바깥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내면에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신과의 대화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예요. 신을 알아가는 여정은 결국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과 똑같다는 겁니다. 책에서는 신에게 닿을 수 있는 세 가지 길을 이야기하는데요. 첫째, 정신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기억하는 신, 우리가 배운 신에 대해 분석하고 이해하려고 하죠. 둘째, 몸을 통해서는 감각이나 감정으로 신을 느끼고요. 하지만 가장 깊은 차원의 길은 바로 영혼입니다.
영혼은 분석하거나 느끼는 걸 넘어서요. 그냥 그저 알아요. 이게 바로 가장 직접적으로 아는 길이라는 거죠. 결국 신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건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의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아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뭘까요? 맞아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내 자신의 영혼을 깊이 들여다보고 이해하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바로 이렇게 될 거예요. 궁극적인 영적 수행이란 바로 자기 자신과 진짜 친구가 되는 거다. 나 자신을 온전히 알고 사랑할 때 우리는 저절로 신과 연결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을 우리 삶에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요? 오늘 바로 지금 당장 나 자신과 조금 더 친한 친구가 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동 한 가지. 그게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우리 내면에서 답을 찾는 위대한 여정의 정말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